네, 연극 놀이터를 폭파시켰다 드디어 막을 내렸습니다. 시원섭섭해요. 하지만 후회는 없습니다. 전 최선을 다했으니까요. 생각보다 작품이 되게 잘 나왔고 저한테 기대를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다들 기대 이상이라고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먼 걸음 해주신, 그리고 작은 극장이고 오래된 극장이지만 너무너무 좋았다고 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사랑합니다. 다음엔 저 배우로 봬요. 야!
공연을 보러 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아직은 많이 미숙하지만 앞으로 좀 더 성장해가는 그런 배우가 되겠습니다.
연출님, 저희 극단 대표님 오셨어요.
지금 이제 공연이 끝나고 나서 앞으로 계속 연극 활동을 할 거니까요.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 아쉽기도 하고 후련하기도 하고 그리고 은근 많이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은 없지만 <laughs> 아무튼 그래도 많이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무 아쉽고요. 그리고 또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제가 이렇게 첫 공연을 올렸는데 이렇게 부족한 저를 보러 와주셔서 또 저희 연극을 보러 와주셔서 일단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기회가 있다면 좋은 연극으로, 연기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먼 길까지 해와라는 게 또 쉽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보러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행복하세요.
끝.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원캐 빡세네요. 네, <laughs> 빡세. 공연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공연으로 보답드렸을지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연극이 끝나고 난 뒤 혼자 객석에 남아 조명 꺼진 무대를 본 적이 있나요? 음악 소리도 분주히 돌아가던 세트도 이젠 다 멈춘 채 무대 위에 정적만이 남아있죠. 어둠만이.
흐르고 있죠. 배우는 무대 옷을 입고 노래하며 춤추고 불빛은 배우를 따라서 바삐 돌아가지만 끝나면 모두들 떠나버리고 무대 위에 정적만이 남아있죠. 고독만이 흐르고 있죠. 연극이 끝나고 나니 혼자서 무대에 남아 아무도 없는 객석을 본 적이 있나요? 힘찬 박수도 뜨겁던 관객의 찬사도 이젠 다 사라져. 객석에는 정적만이 남아있죠. 침묵만이 흐르고 있죠. 관객은 얇은 연기를 보고 때론 울고 웃으며 자신이 주인공이 된 듯 착각도 하지만 끝나면 모두들 떠나버리고 객석에는 정적만이 남아있죠. 고독만이 흐르고 있죠. 정적만이 남아있죠. 고독만이 흐르고 있죠.